당신의 집 현관이 남동쪽에 있다면, 현관이 남동쪽에 있는 당신이 주변 사람과 잘 지내고 싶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들어옵니다. 남동쪽의 현관은 대인관계에도 좋고 연애운도 좋은 현관 방향입니다. 누구와도 잘 지내고 사람을 사귀는데도 능숙한 사람이 많습니다. 단, 냄새에 민감한 방향이므로 향기에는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. 그렇다면 운을 더욱 상승시키는 행운의 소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옅은 따뜻한 색 계열의 현관 매트를 깔아둡니다. 두 번째, 남동쪽은 꽃과 궁합이 잘 맞는 방향으로 네 가지 색의 향기가 나는 꽃을 꽂아두면 좋습니다. 세 번째, 향기와 궁합이 맞는 방향으로 방향제를 두면 좋습니다. 네 번째, 모든 소품들 밑에 레이스 깔개를 깔아두면 운의 상승을 더욱 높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풍수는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평등하게 주어진 학문입니다. 지금 행복하지 않은 사람도 풍수에 맞게 주변을 바꾼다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